김용현이 즐겨봤다는 책.
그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그 몰라요. 아직까지 일부 주장에 따르면은 그 히틀러의 자서전 나의 투쟁이라고 했잖아요.
음. 어.
이 책을 굉장히 제- 좋아했다고 했잖아요.
맞아요. 그런 얘기 있습니다.
소름이 쫙 끼쳐서 나의 투쟁이라는 책이 어떤 책인지 말- 잘 모르시는데 이 내용을 보면 일단 황당해가지고 에이 설마 할 정도예요. 유대인들 때문에 이 사회가 망가지고 있다. 그리고 많은 독일인들은 이 유대인들의 그런 잘못된 행동을 모르고 있다. 왜? 신문과 언론은 다 유대인들이 장악했기 때문에.
어.
봤네.
이 언론사들과 신문사들도 때려잡아야 된다.
어.
예요?
봤어.
어 봤네.
봐, 아, 봐봐요. 그리고 이 모든 걸 틀, 다시 원상태로 복귀시키기 위해서는 국가가 바로 서야 된다.
어. 예.
예요. 그리고 이 국가에 반대하는 사- 자들은 다 반국가 세력이다. 예요. 반국가 세력은 유대인들이죠.
어.
여기서는.
어 너무 똑같은데?
봤어.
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예요.
네.
음.
인간이 아니다. 멸절 대상이다.
봤네, 처단.
그리고 절, 적법한 사법 절차 다 필요 없고 무조건 구금해가지고 멸절시키자.
어?
봤네.
누가?
윤석열이, 김용현이.
김용현이가 아니라?
둘 다 봤겠지. 똑같네요.